안녕하세요, 신야です. 자, 오늘은 어디에 있냐면 동작역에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디에 行くかと言いますと 지금부터 미용실에 갈 거야. 나는 한국대에서 진짜 좋아하는 건 하나, 둘, 셋, 세 개 있습니다. 두 번째, 저 번째 예쁜 카페, 두 번째 예쁜 한국 여자, 그리고 세 번째 예쁜 남자 머리 스타일이에요. 한국 남자는 여러분 다운파마 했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처음으로 다운파마 봤을 때 깜짝 놀랐어. 오, 진짜 예쁘다. 진짜 멋있다. 네, 그래서 저도 항상 다운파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평소 가고 있는 미용실에 갈 거예요. 도착했습니다. 도착. 여기 마지네움이라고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야, 박서준 머리 할 거야?
네. 네, 박서준 해주세요.
네.
네, 똑같은
똑같은.
박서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얼굴도.
얼굴도?
얼굴도.
아니, 더 잘생겼어.
<laughs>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 거 같아? 근데 신야, 이 앞머리를 더 자르고 싶어? 짧게?
어떻게 생각해요?
괜찮다고 생각해요. 괜찮아.
지금?
지금 좀 길어.
응.
응.
네, 그래서 네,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맡겨 할게요. 맡겨 할게요. 맡겨주세요. 맡겨 드릴게요. 맡겨 아니.
맡길게요.
맡길게요.
네.
맡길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은 몇 시간 잤어?
오늘은 많이 잤어요. 많이 10시간?
<gasps> 웬일이야?
10시간, 10시간.
웬일이야?
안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네.
아, 몰라.
왠지 저도 모르는데, 네.
피곤해서 기절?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なんだっけ 와, 아니, 어제 아니라, 아, 그저께 일본 친구가 왔어요.
그저께. 아, 그래?
네.
아, 어.
네, 그래서 내가 여기저기 안내했어.
아, 안내했어요?
네, 안내했어요. 네, 그래서 술도 먹고, 홍대 포장해서 술 먹고, 끝난 후에 친구가 강남도 가고 싶어, 강남.
네네. 강남, 네네.
네, 그러니까 홍대에서 강남까지
응. 몇 시까지?
하나, 둘, 셋, 넷, 4시? 4시까지.
새벽 4시까지?
네.
피곤. 엄청.
대단해.
<laughs> 아니요. 네, 그리고 2시간만 자고 명동에서 쇼핑했어요. 친구가. 지금 컨버스, 한국 컨버스가 일본에서 인기가 많이 있어요.
컨버스. 아, 그래요?
일본 컨버스하고 한국 컨버스가 달라요. 회사가 달라서, 네.
아, 그래요? 어, 몰랐어요.
디자인도 네, 전혀 달라요. 네, 그래서
아, 그래서 2시간 자고 어제 기절?
어제 기절, 어제 기절.
신야가 10시간 자는 날이 오다니.
네네네네.
웬일이야.
네, 요즘 기본적으로 7시? 6, 5, 6, 7시간 아마 잤어요.
7시간. 7시간.
기본적으로 요즘.
아, 잘했다.
네, 가끔 2시간, 3시간.
안 돼.
<laughs> 네.
한국말 너무 잘한다, 신야.
아니에요. 아직 모르는 사람 있으면 네, 가끔 필요해요. 요즘 유튜브에서 한국 사람한테 한국 콘텐츠 시작했어요.
네.
요즘, 네.
진짜요?
그래서 영상 중에 자막 전부 한국어. 네, 내가 바빠고 그래서 가지고 그래서 아마 그게 공부 됐어요.
아, 네.
네.
아, 시험 안 봐?
시험 벌써 없어요.
이제 없어요?
네, 이제 없어.
오, 네.
학교 벌써 끝나서, 이제 끝나서, 네, 그래서 지금 독학으로 공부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하루에 한두 시간.
네. 네네네네네. 아마 학교보다 지금 더 공부하고 있어.
네. 열심히.
네네네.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오늘은 10시간 자서 머리 할 때 안 잘 거야?
네. 음, 음. 지금 괜찮아. 네, 하지만 아까보다 조금만 졸려요.
어.
<laughs> 왜, 저도 몰라.
왜 그러지?
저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네, 왠지 여기 와서 졸려요.
네네.
네, 습관,
습관. 아, 습관.
습관, 습관, 들어본 적 있어요. 습관.
습관적으로.
아, 네, 맞아요.
올 때마다.
올 때마다.
마지네 오면 올 때마다.
올 때마다. 그릇 담비니 올 때마다.
시작.
네, 그러시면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 발음 어려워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드리
<laughs> 아, 잘 부탁드림.
어려워요. 잘 부탁드립니다.
드림.
잘 부탁드립니다.
드립니다.
드립니다.
그리고 오, 오, 오.
오.
이 두 개
어,
발음이 발음이 뭐가 달라요.
어.
<laughs> 네.
다르지? 어, 오.
어, 어,
아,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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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아마 일본 사람은 정홍 잘 모르겠어요.
아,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어, 오,
어, 오.
오, 오. 조금만 졸려요.
그럴 줄 알았어.
<laughs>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요즘 외워요.
아, 그래요?
네. 코바, 코바, 그럴 줄 알았어.
어, 맞아.
코바.
거봐. 그럴 줄 알았어.
네,
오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실 거예요?
네. 한국인이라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야지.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이렇게도 멋있다.
그래요? 괜찮았어요?
어, 별로?
<laughs> 못생겼어.
아니야.
자, 그러면 지금 미용실 끝났어.
여러분 어때요? 멋있지? <laughs> 아, 나는 다음밤 엄청 좋아. 진짜 좋아. 최고예요, 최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친구와 같이 예정이 있어서 오늘은 이만 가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좋아하고 구독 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에 만나보자. 안녕.